이어서 5분 자유 발언을 신청하신 이선용 의원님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선용 의원님 발언대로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월평 1, 2, 3동 안중동 지역구 출신 이선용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장동태 서구청장님, 그리고 공무원 여러분, 오늘 본 의원은 4차 산업혁명 시대 서구의 적극적인 전략 수립과 대응 방안에 대한 제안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16년 세계경제포럼 인 다보스 포럼에서 클라우스 슈밥 회장이 현재의 상황을 제4차 산업혁명이라 이름 붙인 후 이 단어는 전 세계 열풍처럼 불어닥쳤습니다. 이미 기업은 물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새로운 산업기회를 얻기 위해 경쟁적으로 4차 산업혁명 대응 전략을 수립하였고 경제사회 전반에 접목하여 재도약 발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지난 24일 문재인 대통령은 대전시청에서 열린 대전의 꿈 4차 산업특별시 행사에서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새로운 도전이며 대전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선도 도시라고 연설하였습니다. 우리 서구도 직면하고 있는 일자리 창출, 교육, 산업 경쟁력 제고 등의 문제를 앞으로는 4차 산업혁명으로 해결점을 찾아야 합니다. 이에 따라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 번째로 이미 대전시는 4차 산업 인력 양성 사업 등 일자리 창출과 스마트 교통 도시 사업 등 시민 실생활과 밀접한 과제들을 추진하여 인구 감소와 지역경제 성장 둔화 위기를 극복하고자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해 재도약에 노력하고 있으며, 최근 문재인 대통령 방문 시 대전을 4차 산업혁명 특별시로 천명하며 4차 산업혁명과 지역경제 살리기를 접목한 지방분권형 연구개발체계 추진계획을 밝혔습니다. 따라서 대전시의 사업 추진계획에 행정, 문화, 예술, 경제의 중심 도시로 중부권 최고의 인프라를 갖춘 서구가 선도적으로 추진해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공무원의 역량 강화 필요로 중앙정부는 지방자치단체 융복합 행정 추진에 걸림돌이 되는 법 제도와 행정규제를 과감히 개선하여 지자체를 적극 지원해야 하며 공무원들은 시대적 변화에 맞게 행정 마인드를 전환시켜야 합니다. 공무원들의 융복합 행정 마인드와 노력이 뒷받침되어야만 비로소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지방 공공서비스 실현 지방 공공서비스 서비스가 실현될 수 있습니다. 과거 산업화 시대에 최적화된 분업과 경직된 사고에 익숙한 현실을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서구가 4차 산업혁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는 주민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마을과 공동체 및 지역사회를 둘러싼 다양한 문제점은 주민과 공동체 중심의 리빙랩을 활용한 지역혁신체계가 있어야 합니다. 행정이 주민들을 동원이 대상이 아닌 파트너로서 정보 제공, 조정과 지원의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지역 공동체가 소통과 신뢰를 기반으로 지역 구성원이 스스로 공동체 문제 해결을 위해 리빙랩과 제4차 산업혁명 프로젝트 중심 교육에 참여할 수 있는 역량을 선도해야 합니다. 아무쪼록 4차 산업혁명에 따른 발전된 기술이 행정과 정책에 창의적으로 융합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바라며, 이러한 노력들이 뒷받침될 때 사람 중심 도시 함께 행복한 서구는 지역 특성에 맞는 공공서비스 제공, 그리고 서구의회는 서구의회의 가장 큰 목표인 주민행복이라는 목적지에 성큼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선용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상정된 안건이 모두 처리되었으므로 오늘의 회의를 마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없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